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장하나입니다. Hello everyone, so great to see you again. I'm Hannah Jankovic and this is WinTV Hot News. 많은 미국 사람들이 K-팝을 엄청 좋아하고 있죠. 저도 고등학교 때 K-팝 너무 좋아했습니다. 작년에 오랜만에 K-팝 콘서트 가고 싶어서 시카고의 롤라팔루자 음악 축제에 가서 방탄소년단 멤버 J-Hope의 퍼포먼스 봤는데 너무 재밌더라고요. 이번 8월에 롤라팔루자에 다른 K-pop 아티스트가 온다고 들어서 또 가고 싶어졌습니다. I can't wait to see what other amazing performances artists have in store. 첫 번째 소식입니다. Canada wildfires continue to spread. 캐나다 전역에서 산불이 지속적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캐나다 전역에서 통제불능의 산불이 지속적으로 확산하고 있습니다. 로이터 통신은 캐나다 연방비상대책부 빌 블레어 장관이 금일 현재 전국에서 414건의 산불이 발생했으며 이 중 239건은 통제불능 상태로 파악됐다고 말했다고 전했습니다. 이미 380만 헥타르가 불에 탔고 이는 지난 10년 평균치의 15배에 달하는 피해라고 덧붙였습니다. 산불 피해 규모는 대한민국 영토의 3분의 1에 해당합니다. 블레어 장관은 불길 확산으로 도로 폐쇄, 통신장애, 고압 송전선 위험 등 주요 기반시설에 악영향을 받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퀘벡 외곽에서 대피한 주민들만 11,400명에 달하고 있습니다. 저스틴 트뤼도 캐나다 총리는 앞으로 몇 년 동안 이 새로운 현실에 대처하기 위해 어떤 준비를 해야 하는지 진지하게 성찰해야 한다며 점점 더 극단적인 기상현상에 직면하면서 훨씬 더 큰 비용과 희생을 각오해야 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이 산불로 인해 메릴랜드, 매사추세츠, 뉴저지, 버지니아, 미시간, 오하이오, 인디애나까지 대기질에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대기질 경보에 영향을 받는 인구는 미국에서만 1억 명 이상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나마 8일과 9일 북동부와 뉴잉글랜드 지역에 비가 내릴 가능성이 있어 잠시나마 대기질이 개선될 것으로 보입니다. 백악관 장피에르 대변인은 백악관은 캐나다 정부와 연락을 취하고 있으며 산불 진압을 위해 600명 이상의 소방관과 소방용 항공기 등의 장비들을 배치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이런 산불로 인한 주거지 피해가 확산되면서 주택보험사들은 바짝 긴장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Salmonella outbreak in Illinois linked to ground beef. 일리노이주 보건국은 판매되고 있는 ground 쇠고기에서 살모넬라균 발병에 대해 경고했습니다. 보건국은 화씨 160도 이상의 온도로 요리하라고 권고했습니다.
일리노이주 보건당국은 판매되고 있는 간 쇠고기의 살모넬라균 발병에 대해 경고했습니다. 보건부 발표에 따르면 4월 25일에서 5월 18일 사이 26건이 발병했습니다. 보건당국은 지금까지 발병의 출처에 관한 구체적인 언급은 없었지만 보건 지도자들은 사람들에게 안전한 식품 취급 지침을 따르고 간 쇠고기를 화씨 160도의 내부 온도로 요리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지금까지 시카고와 쿡, 듀페이지, 레이크, 맥헨리, 케인 및 윌 카운티에서 26건의 확인된 살모넬라 사례가 있었습니다. 살모넬라균에 감염된 일리노이주의 일부 사람들은 덜 익힌 간 쇠고기를 먹었다고 보고됐습니다. 오염된 쇠고기를 먹은 후 6시간에서 72시간 후에 나타날 수 있는 살모넬라균의 증상에는 메스꺼움, 구토, 설사, 열, 위경련 및 두통 등이 있습니다.
Hawaii's Kilauea volcano continues to erupt. 세계에서 가장 활발한 화산 중 하나인 하와이의 킬라우에아 화산이 또 분화했습니다. 7일 오전 이 화산 정상부의 할레마우마우 분화구 안에서 폭발이 시작될 때 보여주는 빛이 감지됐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활발한 화산 중 하나인 하와이의 킬라우에아 화산이 또 분화했습니다. 7일 오전 이 화산 정상부의 할레마우마우 분화구 안에서 폭발이 시작됐음을 보여주는 빛이 감지됐습니다. 관측소는 이 분화의 위험성을 평가해 경계 수준을 주의에서 경보로 항공기상 코드를 황색에서 적색으로 높였습니다. 정상부의 웹캠 이미지는 역동적인 분화 모습을 보여준다고 관측소는 전하고 있습니다. 분화구 바닥에 균열이 생기면서 용암이 표면으로 분출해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관측소는 화산 활동이 아직 분화구에서만 이뤄지고 있으며 분화가 진행함에 따라 위험성을 재평가할 예정입니다. 우려되는 것은 화산가스의 영향입니다. 화산가스에 포함된 이산화황은 대기 중에서 화산 스모그로 알려진 안개를 형성해 인체와 가축, 농작물 등에 해로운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바람에 날린 화산재가 닿으면 사람의 피부와 눈에 자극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노출을 최소화해야 한다고 경고가 나옵니다. 킬라우에아 화산은 세계에서 가장 활발한 화산 중 하나로 가장 최근의 분화는 올 1월부터 61일간이었습니다. 2018년 5월에도 대규모 분화가 한 달 넘게 지속된 바 있습니다.
Mike Pence criticizes former President Trump. 마이크 펜스 전 미국 부통령이 공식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공화당 경선에서 트럼프와의 대결 의지를 다졌습니다.
마이크 펜스 전 미국 부통령이 자신의 상관이던 트럼프 전 대통령을 정면으로 비판하며 공화당 경선에서 트럼프와의 대결 의지를 다졌습니다. 펜스는 7일 아이오와주 앤케니에서 연설을 통해 헌법보다 자신을 우선하도록 요구하는 사람은 다시 미국 대통령이 돼서는 안 된다라며 트럼프에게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그는 의회 점거 시 트럼프는 내게 자신과 헌법 중 하나를 선택하라고 요구했다. 나는 헌법을 선택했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2020년 트럼프의 대선 불복을 계기로 결별했습니다. 로이터는 가장 수위 높은 비판이라며 부통령이 자신이 모시던 대통령을 비판하는 것은 극히 드문 일이며 역사상 손에 꼽힐 정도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나 펜스는 트럼프 대신 헌법을 택한 자신을 유권자들이 뽑아줄 것이라는 고위험 베팅을 하고 있다고 로이터는 분석했습니다. 아직 트럼프는 지지율 44%로 압도적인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여러 후보의 출마 선언으로 난전이 예상되면서 표가 분산되면 충성 지지자들이 많은 트럼프가 최종 후보가 될 가능성이 커집니다.
Saudi Arabia gains the upper hand in U.S.-Saudi relationship. 껄끄러운 관계를 유지하던 미국과 사우디아라비아의 관계가 두 개의 골프 투어 통합이 성사되면서 사우디의 위상이 격상되었다는 평가입니다.
미 프로골프와 사우디 국부가 지원하는 LIV 투어의 통합이 성사되면서 껄끄러운 관계를 유지하던 미국과 사우디아라비아의 관계에 사우디가 우위에 올라섰다는 평가입니다. 뉴욕타임스는 사우디는 중동을 넘어서는 더욱 큰 정치적 영향력을 추구하기 때문에 골프 합병의 의미는 스포츠를 초월한다고 평가했습니다. 토니 블링컨 미 국무장관은 카슈끄지 사망 사건과 관련해 껄끄럽던 사우디아라비아를 직접 방문했습니다. 그의 주요 의제는 인권 문제를 다루기 위한 것이 아닌 중동에서 중재자 역할을 자처하고 있는 중국을 견제하기 위한 목적이라는 지적입니다. 외교 관계자들은 현재 사우디와 미국의 관계는 미국이 일부 유럽 파트너와 관계를 맺는 방식과 비슷해 보인다고 분석했습니다. 즉 안보 협력이 핵심이지만 사우디는 힘이 분산된 세계에서 중요한 지역적이고 국제적인 플레이어가 되기 위해 전력을 쏟고 있다고 본다면 미국은 훨씬 더 신중하게 전투를 선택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Terraform Labs CEO Do Hyun Kwon's bail has been postponed. 권도형 Terraform Labs 대표의 보석 집행이 연기됐습니다. 몬테네그로 검찰이 권 씨의 보석 결정에 재항고했기 때문입니다.
권도형 테라폼랩스 대표의 보석 집행이 연기됐습니다. 몬테네그로 검찰이 권 대표의 보석 결정에 불복해 재항고했기 때문입니다. 포드고리차 검찰은 법원의 보석 결정을 받아들일 수 없다며 상급 법원에 항고장을 제출했습니다. 이 항고에 따라 보석 집행은 연기되고 상급 법원인 포드고리차 고등법원의 판단이 나올 때까지 권 대표와 측근의 구금은 유지됩니다. 뉴욕 검찰은 지난 3월 권 대표를 증권사기, 인터넷 뱅킹을 이용한 금융사기와 시세 조작 등 8개 혐의로 재판에 넘긴 상태입니다. 한편 블룸버그 통신은 한국의 수사본부와의 인터뷰를 통해 권 대표가 3월 루나 파운데이션 LFG 소유 가상화폐 지갑에서 2,900만 달러 상당을 인출한 정황을 포착해 돈의 흐름을 추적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LFG는 테라 루나의 가치 유지를 목적으로 지난해 1월 출범한 거버넌스 평의회로 알려졌습니다. 공문서 위조 혐의로 몬테네그로 수도 포드고리차 법원의 첫 재판은 지난달 11일 열렸고 다음 재판은 오는 16일에 예정돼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Thank you all so much for watching, and I'll see you tomorrow on WINTV Hot News.
시카고 한인동포 일간지 한국일보는 전자신문으로도 배포됩니다. 시카고 한국일보 무료신문은 가까운 한인식당이나 마켓에서 볼 수 있습니다. 뉴스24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보 전화 847-290-8282번입니다.